그럴 거면 그냥 방송국을 하나 차리시지 왜. 아니, 내가 무슨 불만이 있다는 게 아니라 불만이 있네. 있어. 내가 무슨 배경음악까지 당신네들한테 컨펌 받아가면서 그렇게 일을 해야 됩니까? 예? 그럼 그게 방송국이에요? 외주 제작사지. 그래 맞네. 새진리의 외주 제작사. 아, 국장님도 좀 적당히 좀 해요. 뭐라고, 뭐 범죄율? 그거를 누가 믿어요? 예? 그걸 누가 믿어요? 범죄율 그거 그 뭐 화살촉 애들 범죄는 그거 누가 무서워서 말도 못할 텐데. 아, 나와. 가만히 좀 있어봐. 아니, 저번에 제가 촬영 가서 보니까 그 락커 들고 가가지고 그 고지 받은 사람들 집 벽에다가 뭐 죄인의 집? 뭐 그렇게 써 갈겨놓고 살림살이 다 부수고 그 가족들까지 저 패고 그 7살짜리 애기가 지 아빠한테 죄인이라고 고하는 게 그게 맞는 세상입니까? 예? 사람들 겁주고 벌 주고 그래서 훨씬 더 좋은 세상 만드시겠다. 예, 그런 데가 하나 더 있어요. 지옥이라고.